취재진 질문에 답하는 신태용 감독, 영종도 는 연합뉴스. 이지은 기자는 2018 러시아 월드컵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들이 29일 오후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 신태용 감독이 취재진의 질문에 답하고 있다. 대표팀은 이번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1승 2패로 16강 진출에는 실패했으나 세계 랭킹 1위인 독일을 격파해 유종의 미를 거뒀다. jiunle@yna.co.kr 입국장에 취재진 팬 500여 명 몰려 환호, 대한민국 축구 화이팅, 일부 팬. 은 날계란과 베개 던져, 눈총, 축구대표팀, 새로운 가. 오로 다시 뛰겠습니다. 영종도 는 연합뉴스, 진현수 기자. 는 2018 러시아 월드컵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이 29일 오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한 뒤 해단식에서 시민들에게 인사하고 있다. 대표팀은 이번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1승 2패로 16강 진출에는 실패했으나 세계 랭킹 1위인 독일을 격파해 유종의 미를 거뒀다. 2018.6 29 jin9연@yna.co.kr 영종도 는 연합뉴스. 이영호 기자는 다시 시작하는 한국 축구, 8년 만 위 월드컵 16강 도전에 실패했지만 최강 독일을 꺾고 마지막 자존심을 살린 한국 축구 대표팀이 2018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일정을 모두 마치고 귀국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 선수단은 29일 오후 인천 국제공항 제2터미널을 통해 입국했다. 한국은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F조에서 1승 2패, 승점 3를 기록하며 조 3위로 대회를 끝냈다. 조별리그 1차전에서 스웨덴에 0에서 1로 패한 한국은 2차전 상대인 멕시코에 1에서 2로 무너지면서 사실상 조별리그 탈락의 운명을 맞았다. 손흥민, 행복한 6월, 팬들에게 감사, 영종도 는 연합뉴스. 이지은 기자는 2018 러시아 월드컵 대한민국 대표 팀 선수들이 29일 오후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 손흥민 이 인터뷰하고 있다. 대표팀은 이번 월드컵 조별리그에 서 1승 2패로 16강 진출에는 실패했으나 세계 랭킹 1위 인 독일을 격파해 유종의 미를 거뒀다. 왼쪽부터 김영권, 조현우, 손흥민, jiunle@yna.co.kr. 태극전사들은 독일과 최종전에서 16강 진출의 마지막 기회 살리기에 나섰고 후반전 추가 시간에 김영권, 광저우 헝다, 과 손흥민, 토트넘, 위, 극장골, 이 잇따라 터지 면서 2에서 0으로 승리했다. 하지만 멕시코가 스웨덴에 0-3으로 패하면서 아쉽게 조별리그 탈락을 막지 못했다. 한국은 러시아 월드컵 본선 참가 32개국 가운데 전체 19위로 대회를 끝냈다. 한국은 4년 전 브라질 대회 때는 1무 2패로 27위에 그쳤다. 대표팀은 현지 시간으로 28일 밤늦게 전지훈련 캠프였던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를 떠나 29일 오후 인천공항으로 돌아왔다. 캡틴 기성용이 개인 일정 때문에 러시아에서 직접 영국으로 이동하면서 23명의 선수 가운데 22명의 선수가 한국으로 돌아왔다. 계란 세례에 당황한 축구 대표팀 영종도 는 연합뉴스 이지은 기자는 2018 러시아 월드컵 때 한민국 대표팀 선수들이 29일 오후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 일부 팬들의 계란 세례에 당황해하고 있다. 대표팀은 2018 러시아 월드컵 조별 리그에서 1승 2패로 1 6강 진출에는 실패했으나 세계 랭킹 1위인 독일을 격파해 유종의 미를 거뒀다. 2018년 6월 29일 지울리 2@yna.co.kr 인천공항에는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 을 비롯해 조병득 부회장, 홍명보 전무 등 축구협회 장단이 선수단을 마중 나왔고 선수단 격려로 입국 행사를 대신했다. 축구대표팀, 당황스러운 계란세례, 영종도 는 연합뉴스, 진현수 기자는 2018 러시아 월드컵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이 29일 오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 한 뒤 해단식에서 계란 세례에 당황해 하고 있다. 대표 팀은 이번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1승 2패로 16강 진출 에는 실패했으나 세계 랭킹 1위인 독일을 격파해 유종의 미를 거뒀다. jin9연@yna.co.kr 정몽규 축구 협회장은 오랫동안 훈련과 합숙을 하면서 고생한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에 감사의 말을 전한다. 라며 최종전에서 아무도 독일을 이길 수 없다고 했지만 좋은 경기를 펼쳐 준 것에 감사드린다. 각자 소속팀으로 돌아가 좋은 훈련을 하고 다음 국가대표 경기 때 선전을 부탁한다. 고 말했다. 신태용 감독은 선수단을 대표해 월드컵을 가기에 앞서 7월에 꼭 돌아오겠다고 마음먹고 갔는데 6월에 들어와서 아쉽다. 라며 축구팬들과 국민의 성원이 없었다 면 마지막 독일전에서 승리하는 기적을 만들어내지 못했을 것이다. 밤늦게까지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드린다. 라고 말했다. 입국장에는 축구팬과 취재진 500여 명이 몰려 태극전사들의 귀국 장면을 카메라에 담으려고 북새통을 벌어졌다. 소녀 팬들은 인형과 꽃다발을 들고 선수들을 기다렸고 팬들도 대한민국 축구 화이팅을 외치면서 월드컵을 마치고 들어온 태극전사들을 응원했다. 하지만 일부 팬은 해단식이 시작되자 단상을 향해 날계란과 베개를 던지면서 조별리그 탈락과 대한축구협회의 행정에 항의 하는 돌발 상황이 벌어져 다른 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태극전사 16강 실패 아쉬움 품고 귀국 환호 와 날계란 https://youtu.be/mlqqko 무트 a horn구연@yna.co.kr 2018 06 29 15시 53분 송고.